꿀꿀이죽 먹는 국민 구할 것. 라면 육십 년 기억해야 할 한일 기업인. 꿀꿀이죽 먹는 국민 구하겠다. 두말 없이 무료로 알려줘 세계 라면의 역사를 만들었다. 구월 십오일은 한국 라면의 환갑날이었다. 삼양공업의 삼양라면 출시일이기도 하다. 오늘은 육십 년 전 이날에 얽힌 한일 두 기업인의 라면 얘기를 해볼까 한다. 전중윤 삼양식품 창업자와 오쿠이 기요스미 일본 묘조식품 사장이 그 주인공이다. 동방생명 부사장을 지내고 제일생명 사장을 하던 전중윤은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 서울 하월곡동에서 창업에 나섰다. 목표는 라면 사업. 어느 점심시간 남대문 시장에서 미군 부대 잔반으로 끓인 꿀꿀이죽을 사려는 긴 줄을 보며 결심했다. 직접 먹어보니 깨진 단추는 물론 담배꽁초까지 나왔다. 동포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밥 한 끼인데 미래를 준비하는 보험이 무슨 소용인가. 값싸고 배부를 수 있는 음식을 만들자. 천구백오십구 년 일본 출장길에 맛본 라면을 떠올렸다. 창업은 난관의 연속이었다. 일본에 가서 기계와 기술을 사오자. 사재를 털어 자금은 마련했는데 달러 구할 방도가 없었다. 당대 최고 실세 김종필 중앙정보부 부장을 찾았다. 혁명을 왜 했느냐? 국민 잘 살게 하자는 것 아닌가. 설득에 성공했고 오만 달러를 확보했다. 천구백육십삼 년 사월 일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. 일본 최고 라면업체와 또 다른 라면 기업 등을 찾았지만 죄다 퇴짜를 맞았다. 낙담한 그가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찾은 곳이 묘조식품이었고 사장이 오쿠이 기요스미였다. 오쿠이는 전중윤에게 왜 라면 사업을 하려는가라고 물었다. 꿀꿀이죽 먹는 동포들이 더 이상 배골치 않게 구하고 싶다. 오쿠이는 답 없이 다음날 다시 오라고 했다. 오쿠이 옆에 두 사람이 더 있었다. 제면기 업체의 우에다 사장과 튀김 가마 제조업체의 오쿠타니 사장이었다. 그 자리에서 오쿠이는 선생을 전면적으로 돕겠습니다. 기술료, 로열티는 필요 없습니다. 기계값도 실비만 받겠습니다. 일본은 육이오 전쟁으로 일어섰습니다. 묘조식품이 직접 그 혜택을 입은 건 아니지만 갚겠습니다. 내일부터 두 사람에게서 기술을 배우세요. 그렇게 열흘 동안 배웠다. 하지만 수프 제조법만큼은 알려주지 않았다. 묘조의 핵심 경쟁력이었기에 혹 다른 업체로 흘러갈까 우려해서였다. 귀국길에 오쿠이 사장 비서가 공항에 밀봉한 봉투 하나를 들고 왔다. 봉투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수프 배합표입니다. 이것을 아는 사람은 저 말고 회사에 몇 사람 없습니다.
일본과 마찬가지로 한국에서도 배고픈 사람을 위한 좋은 제품을 만들기 바랍니다. 삼양라면 출시 가격은 꿀꿀이죽 오 원을 감안해 십 원이었다. 커피 삼십오 원, 담배 이십오 원인 시절 오쿠이 사장이 너무 싸다고 할 정도였다. 전중윤은 막노동 일당이 백 원인데 그나마도 매일 일거리가 없는 상황에서 이 가격은 지켜야 한다고 믿었다. 두 사람이 맺은 열한 개 항의 계약서 중 이 항은 기자가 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계약 문구였다. 갑 묘조은 을 삼양식품에게 제조기술을 무상으로 제공한다. 을은 갑의 기술 전수에 따른다. 위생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다. 이렇게 탄생한 한국 라면은 세계 음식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. 올 들어 구월 십육일까지 백여 나라에 수출한 한국 라면만 육억 오천칠백만 달러 약 구천억 원어치다. 사람은 백살을 살지만 천년 후를 생각해야 한다는 전중윤의 경영 철학이다. 반목과 광기의 시대라던 이십 세기 중반, 배고픔과 전쟁을 벌였던 두 기업인을 다시 한번 추모한다. 출처 조선일보.